거의 이제 완벽하게 준비가 돼야지 좀 시합 때 긴장을 덜 하는 편인데 어떻게 보면 장점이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너무 연습 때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너무 아기 때부터 시작해서 언니 오빠들이 많이 이뻐해 주셔가지고 그냥 다빈 형이라도 많이 불러주시고 아니면 제가 마리오를 연기했어서 마리오라고도 불러주시고 아직 제 이상형에 대해서는 생각해보지 않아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쉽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박보검, 유재석, 마동석.
<laughs> 박보검이요.
일단은 잘생긴
<laughs> 모든 선수들이 올림픽이라는 꿈의 무대를 서기 위해서 긴 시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했고 저도 열심히 준비한 만큼 올림픽에서 좋은 경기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평창 화이팅!
안녕하세요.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 선수 김하늘입니다. 나에게 피겨는 꿈의 종착역인 것 같아요. 스케이트를 우선 오래오래 동안 탈 수 있는 만큼 하는 오래오래 타고 싶고, 우선 올림픽이라는 무대도 서보게 돼서 저의 목표는 정말 이룬 것 같아서 거의 저의 꿈의 종착역인 것 같아요. 그날그날에 제가 하고 싶은 색깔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핑크색 이런 게 꽂힌다 하면 핑크색 목걸이나 아니면 핑크색 양말까지도 사소한 것까지도 그냥 그렇게 해서 제가 그냥 제 마음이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
꽂히면 빨간
네. <laughs> 저는 핑크색을 제일 좋아해요. 제 이름을 따서 생긴 별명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김스카이도 있고요. 그다음 마늘이라고 많이 불러주시더라고요. 김하늘을 빨리 하다 보면 김하늘, 김하늘 이렇게 돼서 마늘이라고 그냥 저도 키도 조금 해가지고 그냥 마늘이란 별명을 많이 불러주세요. 열심히 연습했고 여태까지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고 왔으니까 평창올림픽 가서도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평창 화이팅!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아이스댄스 선수 민예라입니다. 싱글은 점프가 하이라이트고 페어는 리프트랑 던지는 게 하이라이트지만 댄스는 파트너랑 같은 호흡하고 얼음에서 댄싱 하는 게 제일 매력적인 것 같아요.
강아지 <laughs> 봐주는 알바하거든요. 강아지 babysitting이 좀 취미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알바로서 하고 춤추는 걸 좋아해요. 얼음 밖에서 이제 힙합 춤 같은 거를 추는 걸 좋아하거든요.
Was you Aurel Yekforol Ikudiwi Kuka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힙합 춤, like 그 클래스 같은 걸 가서 하는 것도 좋아하고, 근데 저는 시간이 없어서 그냥 항상 유튜브에 찾아봐가지고 그냥 이렇게 <laughs> 제가 스스로 이렇게 배우거든요.
Yulzol Ayondu Yulilokok Ayuzi Yulakoldoloia Olik Olazlam Kos Ilzazerikua Zoko Amnos Crudu Laomism Wop was UDulas also.
춤 같은 거를. 네, 네. 우리 코치는 음악이 조금 더 옛날 음악이라서 옷은 조금 더 모던하게 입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알렉스가 아니라고 한복 같은 걸 입으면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했어요. 작년 4대륙 때 한국에서 했었거든요.
View ours is wing.
그때 우리 뭐 대한민국입니다 이렇게 나올 때 팬들이 막 와 이렇게 박수를 너무 많이 치고 막 너무 그때 신났거든요.
Ikoral Kizado Yulola. Islis Wazaiku.
그래서 이번 올림픽 때는 더 그럴 것 같아서 그거를 기대하고 있어요.
Aumizukikyo.
평창에서 이제 아리랑을 함께 불러줬으면 아우, 다시 하겠습니다.
Yuwala Kwika.
네네.
<laughs> 팬들에게 너무 감사하고요. 평창에서 이제 아리랑을 함께 불러줬으면 감사합니다. 평창 화이팅!
안녕하세요. 피겨스케이트 국가대표 선수 최다빈입니다. 저에게 꿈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된 <laughs> 피겨스케이트를 시작하게 돼서 올림픽이란 꿈이 생겼고 그 꿈을 지금 다가가고 있고 거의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연습 때 거의 이제 완벽하게 준비가 돼야지 좀 시합 때 긴장을 덜 하는 편인데 어떻게 보면 장점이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너무 연습 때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너무 아기 때부터 시작해서 언니 오빠들이 많이 이뻐해 주셔가지고 그냥 다빈 형이라도 많이 불러주시고 아니면 제가 마리오를 연기했어서 마리오라고도 불러주시고 아직 제 이상형에 대해서는 생각해보지 않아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유재석.
바꿔가지고.
일단 잘생긴.
<laughs> 모든 선수들이 올림픽이라는 꿈의 무대를 서기 위해서 긴 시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했고 저도 열심히 준비한 만큼 올림픽에서 좋은 경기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Dormi ifo.
많이 응원해주세요.
Alu yula.
평창 화이팅!
Oshtu hailwa ukiwaikwa.
우지스 야즈우 스도코 와즈노르데쿄 우티유라
안녕하세요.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 선수 김하늘입니다. 나에게 피겨는 꿈의 종착역인 것 같아요. 스케이트를 우선 오래오랫동안 탈 수 있는 만큼 하는 오래오래 타고 싶고, 우선 올림픽이라는 무대도 서보게 돼서 저의 목표는 정말 이룬 것 같아서 거의 저의 꿈의 종착역인 것 같아요.
이즈큐무크 이두세 어로도 유 이웨리쿠 It's not all amuswa alu diklik ibdolistu izo
그날그날에 제가 하고 싶은 색깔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핑크색 이런 게 꽂힌다 하면 핑크색 목걸이나 아니면 핑크색 양말까지도 사소한 것까지도 그냥 그렇게 해서 제가 그냥 제 마음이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핑크색을 제일 좋아해요. 제 이름을 따서 생긴 별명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김스카이도 있고요. 그다음 마늘이라고 많이 불러주시더라고요. 김하늘을 빨리 하다 보면 김하늘, 김하늘 이렇게 돼서 마늘이라고 그냥 저도 키도 조금 해가지고 그냥 마늘이란 별명을 많이 불러주세요.
우로노라
열심히 연습했고 여태까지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고 왔으니까 평창올림픽 가서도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유 아우 베츠
응원 많이 해주세요. 평창 화이팅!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아이스댄스 선수 민유라입니다. 싱글은 점프가 하이라이트고 페어는 비트랑 던지는 게 하이라이트지만 댄스는 파트너랑 같이 같은 호흡하고 얼음에서 댄싱 하는 게 제일 매력적인 것 같아요. 강아지 <laughs> 봐주는 알바하거든요.
유두 유베 사라다
강아지 babysitting이 좀 취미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알바로서 하고 춤추는 걸 좋아해요. 얼음 밖에서 이제 힙합 춤 같은 거를 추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힙합 춤, like 그 클래스 같은 걸 가서 하는 것도 좋아하고, 근데 저는 시간이 없어서 그냥 항상 유튜브에 찾아봐가지고 그냥 <laughs> 제가 스스로 이렇게 배우거든요. 춤 같은 거를. 네, 네. 우리 코치는 음악이 조금 더 옛날 음악이라서 옷은 조금 더 모던하게 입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알렉스가 아니라고 꼭 한복 같은 거 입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작년 4대륙 때 한국에서 했었거든요.
올라 올라 유두 뉴.
그때 우리 대한민국 민유라 이렇게 나올 때 팬들이 막 와 이렇게 박수를 너무 많이 치고 막 너무 그때 신났거든요. 그래서 이번 올림픽 때는 더 그럴 것 같아서 그거를 기대하고 있어요. 평창에서 이제 아리랑을 함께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팬들에게 너무 감사하고요. 평창에서 이제 아리랑을 함께 불러줬으면 감사합니다. 평창 화이팅!
안녕하세요. 피겨스케이트 국가대표 선수 최다빈입니다. 저에게 꿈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된 <laughs> 피겨스케이트를 시작하게 돼서 올림픽이란 꿈이 생겼고 그 꿈을 지금 다가가고 있고 거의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습 때 거의 이제 완벽하게 준비가 돼야지 좀 시합 때 긴장을 덜 하는 편인데 어떻게 보면 장점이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너무 연습 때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